네, 슬라이스가 고민이신 분들 모두 TV 앞으로 모여주세요. 제가 오늘 슬라이스의 정말 중요한 핵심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보통 슬라이스가 심한 분들의 공을 보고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세요?
뭐라고 하죠?
뭐라고 하죠?
이렇게 공이 맞아요.
관광볼?
<laughs> 많이 이렇게
관광볼이요. 네.
어.
휘어가는 볼을 보고 관광볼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볼을 뒤에서 딱 보고 있으면 아, 저 이렇게 많이 휘는 것만 조금만 더 펴도 한 1, 20m는 더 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도요, 그래요. 이 많이 휘는 걸 바로 잡으면 거리적인 이득도 굉장히 큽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해야 이렇게 휘지 않고 공을 바로 보낼 수 있을지 아주 중요한 핵심 두 가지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슬라이스의 원인부터 한번 짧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요. 저희가 크게 스윙 궤도가 세 가지가 있죠. In to in의 궤도도 있고요. 클럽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온 out-in 궤도도 있고요. 또 클럽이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in-out 궤도도 있는데요. 어떤 궤도로 스윙하던 간에 슬라이스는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 슬라이스는 out-in 궤도가 많이 나오니까 제가 out-in 궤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스틱으로 제가 궤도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이 길이 궤도죠. 지금 이렇게 타석대로 바로 스틱을 놓은 게 아니라 제가 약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스틱을 놨는데요. 이 헤드가 이 스틱을 따라서 바깥쪽에서 안으로 들어오면 그 궤도가 out in의 궤도인데요. 이 궤도에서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가 이 노란 스틱보다 조금이라도 열려 맞게 되면 공이 우측으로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보시면 이것도 열린 거고요. 이것도 열린 거고 이것도 열린 거예요. 이렇게 어드레스대로 맞아도 이 스틱보다는 헤드가 오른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열린 거예요. 많은 분들이 똑바로 맞으면은 슬라이스 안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기준은 어드레스 때 헤드 모양이 아니라 이 궤도 대비 열리면 우측으로 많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슬라이스를 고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하는 핵심은 어떻게든 열리지 않게 클럽 페이스를 잘 닫아주는 게 참 중요한데요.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열리지 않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핵심이에요. 첫 번째 핵심 말씀드리기 전에 질문 한 가지를 드릴 건데요. 저희가 스윙을 하면은 백스윙 올라가면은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고 다운스윙하면 열린 클럽 페이스가 다시 서서히 돌아와서 바로 맞고 임팩트 이후에는 클럽 페이스가 다시 닫히면서 클럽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열리고 닫히는 이러한 흐름이 나오게 되는데요. 제가 질문 한 가지가 있는데 백스윙 때 이렇게 열렸던 클럽 페이스를 다운스윙에서 닫아줄 때 이때 여러분 오른팔을 쓰세요? 왼팔을 쓰세요? 혹시 어떠세요? 오른손으로 닫는지 왼손으로 닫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이거는 좀 개인의 취향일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왼손을 하는데 또 다 다르지 않나요?
프로님은 왼손으로.
예.
저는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저는 오른손인 것 같아요.
음.
네.
오른손으로 닫으세요. 저도 이 오른손으로 닫는지 왼손으로 닫는지가 중요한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원래는 생각을 안 하던 부분인데 정말 많은 골퍼분들께서 저한테 질문을 하셔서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사실 공이 똑바로 가고 잘 치고 있다면야 오른손으로 닫던 왼손으로 닫던 답은 없어요. 그런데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이라면은요, 오른손보다는 저는 왼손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왼손으로 닫을 때 유리한 게 더 많아요. 그 이유는 일단 슬라이스가 발생하는 분들이 오른손으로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려고 했을 때 많이 나오는 미스 첫 번째, 오른팔에 힘을 주면서 클럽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풀려서요. 임팩트 때 이 로프트가 너무 눕혀져서 맞는, 그래서 아주 힘없는 공을 유발하기 쉽기 때문에 오른손 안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오른팔로 클럽을 닫아야지라는 생각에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져요. 다운스윙 했을 때. 그래서 스윙 궤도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그래서 아웃인 궤도를 유발하기 때문에 저는 오른팔 말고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라면 왼팔을 이용해서 클럽 페이스를 닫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왼손으로 클럽을 잘 닫아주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뭐 하나를 가지고 와봤어요.
아니, 무슨 마술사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뒷주머니에서 뭘 꺼내셔가지고.
<laughs> 네.
<laughs> 네, 뭐 비둘기처럼 나오죠?
네.
<laughs> 제가 집에서 그려서 왔는데요.
<laughs>
제 왼팔, 제가 클럽을 왼손으로 닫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왼팔의 움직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토시를 한번 차봤습니다.
음.
<laughs>
직접 그리신 건가요?
오.
핸드메이드.
<laughs> 멋있는데요?
<laughs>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어드레스 했을 때는 앞에서 봤을 때 이 빨간 선이 정면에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어드레스 했을 때 제 팔의 모양이고요. 클럽 페이스를 잘 닫아주기 위해서는 이 왼팔을 잘 써야 하는데 백스윙 하게 됐을 때는 이 빨간 선을 집중해서 한번 봐주세요. 어떻게 되는지. 빨간 선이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왼팔이 돌아가면서 보였던 빨간 선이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 정면에서 봤을 때 안 보입니다. 그렇죠? 왼팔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냐면 내 몸 쪽, 그러니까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게 안쪽이죠. 안쪽으로 팔이 내회전, 안쪽으로 내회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왼팔이 그냥 일자로 쭉 가면 계속 보이겠죠. 근데 이렇게 일자로 쭉 가지 못하고 왼팔은 자연스럽게 내 몸 안쪽으로 내회전을 합니다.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다운스윙 내려오게 되면은 이 내회전했던 게 다시 풀려요. 그래서 이 빨간색이 안 보였다가 다시 한번 보입니다. 그러면
오.
음.
클럽 페이스가 바로 들어오는 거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 왼팔이 어드레스 때는 정면에서 보여요. 내 팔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보이지만 백스윙 올라가면 내 몸 안쪽으로 회전, 내회전하면서 안 보이고 내려오면 다시 풀리면서 보이고, 그리고 그 이후 임팩트 이후에는요, 반대로 내 몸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 몸의 바깥쪽으로 외회전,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바깥쪽이죠. 이게 안쪽, 이게 바깥쪽.
네.
이게 좀 내회전 외회전이 말이 좀 어려워서 헷갈리실까봐 몸 안쪽, 바깥쪽이에요. 바깥쪽으로 왼팔이 회전합니다. 그래서 다시 빨간 선이 안 보이죠. 천천히 한번 해보자면 백스윙에서 내회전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보이고 풀리고 임팩트 이후에 외회전을 하는 이러한 왼팔의 움직임이 가장 좋은 왼팔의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 회전을 잘 해주셔야 슬라이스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분들은 이 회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유형입니다. 첫 번째는 백스윙 할 때 제가 몸 안쪽으로 내회전을 해서 이 빨간색이 안 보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과도한 거예요. 백스윙 할 때 내회전이 너무 심하게 돌아가서 클럽 페이스가 너무 많이 열려요. 이렇게 열린 상태로 스윙을 하면 공을 쳐도 우측으로 출발을 하게 되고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죠. 그래서 이 열린 게 과도하게 되면 내가 많이 열어준 만큼 다시 닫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어렵겠죠. 내가 감이 좋고 컨디션이 좋은 날이라면은 많이 열어도 닫아주면 돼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는 날에는 우측으로 공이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열어주는 게 <laughs> 중요한데요. 그 적당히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적당히의 기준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디서 체크해 보시면 좋냐면 takeaway.
어드레스 하시고 이 takeaway에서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적당히가 아니라 너무 많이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분들은 어떤 특징을 보이냐면요. 왼쪽 겨드랑이를 보면 됩니다. 왼쪽 겨드랑이가 내회전이 너무 빨리 확 과도하게 돼서 클럽이 뒤로 빠지는 분들은 왼쪽 겨드랑이가 스윙 시작하자마자 확 떼져서 팔이 몸에서 멀어지는 느낌이 나죠. 이렇게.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과도하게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이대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겨드랑이를 떼면서 뒤로 돌리면 이렇게 공이 우측으로 밀리게 되는 거죠. 열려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적당한 내회전은요. 겨드랑이가 어드레스하고 takeaway 했을 때 왼쪽 겨드랑이가 붙여져 있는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만큼, 과하면 떼질 수 있기 때문에 왼쪽 겨드랑이가 붙어서 가서 왼팔이 돌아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스윙해 볼게요.
샷.
오, 샷.
네, 그래서 이 왼쪽 겨드랑이를 잘 붙여놓고 시작했을 때 내 몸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우선 클럽 페이스를 많이 말고요. 적당히 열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흔히 나오는 오류는요. 다운스윙 했을 때 제가 이렇게 열렸다가 내려오면 다시 돌아와서 이 선이 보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보통 어떻게 되냐면 올라갔다가 팔을 당겨요.
아.
세게 쳐야지 이렇게 <laughs> 올라갔다가 확 당깁니다. 그렇게 되면 보시다시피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열려 있죠. 이대로 스윙을 하게 되면 공이 오른쪽으로 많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왼팔의 움직임이 제가 왼팔만 한번 보여드리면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그릴 수 있는 거는요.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 왼팔이 다시 어드레스로 돌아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드레스. 어드레스 누구나 하실 수 있죠. 어드레스 자세로 왼팔이 백스윙에서 내회전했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이 경로를 보시면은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른 길로, 다른 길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올라간 대로 내려온다. 왼팔이 돌아갔다가 다시 돌아온다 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왼팔만 가지고 우선 집에서 이 자세를 좀 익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클럽을 잡고 해볼게요.
백스윙 올라갈 때는 내회전을 하면서 열고 내려올 땐 어드레스로 돌아온다 생각하면서 닫아줄게요.
샷.
샤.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열렸던 클럽을 다시 돌려주면서 어드레스 때 바로 들어올 수 있게 왼팔을 잘 회전을 해주시면은요, 클럽 페이스 열리는 걸 방지할 수가 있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제일 정석적인 왼팔의 움직임이 내회전을 하고 돌아오고 외회전을 하는, 뭔가 시원하게 팔로스루해서 쫙 던져지는 듯한 모양이 정석적인 움직임이라고 보여드렸는데, 프로님, 저는 백스윙 그리고 임팩트까지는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하게 임팩트 하고 나서 남들보다 살짝 팔도 안 돌아가고 조금 chickening도 나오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 계세요. 여긴 잘 되는데 여기만 유달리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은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왼팔을요, 요렇게 꺾어서 위로 올려보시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 각도로 내려가 볼 거예요. 자, 제가 몸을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팔을 이렇게 들어서 어드레스 각도로 내려갑니다. 이때 측면에서 보시면은요, 이 왼팔의 각도가, 이 팔의 각도가 제 몸의 척추각과 저는 지금 일치하죠. <laughs> 이렇게 보니까 되게
문득 저희
이렇게 하고
아, 저희 다 따라오고
재밌네요.
있는데,
있었어요.
네네네.
예.
<laughs> 되게 진지하게 하고 계셨군요.
아, 네.
네, 저는 지금 진지하게 보고 있었거든요.
선서. <laughs>
네, 지금 저 보면은 제 척추각과 제 왼팔이 일치하죠. 그리고 저는 조금 더 뒤로 젖힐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상도 젖혀져요.
유연하신데요?
맞아요.
네.
어떠신가요? 프로님 혹시 되세요? 조세 프로님 되세요?
저도 지금 되게 힘들어요. 좀 이렇게 뻣뻣한 게 느껴지고 좀
네.
뒤로 잘 안 되죠?
이렇게 뒤로 가야 되는데 어떠세요?
이 팔꿈치를 좀 90도로 맞춰서 해야 되나요?
네.
아니면 팔꿈치를 좀 내려도 되나요?
네, 들어서 90도로 들어서 뒤로.
오, 진짜
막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유연하시네요.
아, 전 잘 넘어가는데요.
정프로님 되시는 것 같아요.
전 너무 유연해서 문제예요.
아, 너무 유연해서 문제예요.
<laughs> 네.
아.
<laughs> 나연엘 씨는 <laughs> 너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저는 쉽진 않아요.
유연해도 또 문제가 되기도 해요, 정말.
가지는데 많이 가지진 않고 좀 뻐근해져요.
네, 많이 가지진 않아요.
네.
지금 시청자분들도 다 해보셨을 텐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척추각과 동일한 이 정도만 나와도 시원하게 팔로스루 던지는데 무리 없습니다. 그런데 한 이 정도? 지금 제 척추각보다 훨씬 더 팔이 넘어가지 않았죠. 넘어가지 않고 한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나는 최대한 뒤로 이렇게 해보려고 해도 너무 아프고 뒤로 넘어가지가 않는, 그런 분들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은 이 왼쪽 어깨에 외회전이 나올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 어깨가. 사람마다 다 몸이 다르잖아요. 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 아무리 왼팔을 이렇게 돌리세요, 막 던지세요 해도 안 던져져요. 어쩔 수 없어요. 대신 그렇다고 해서 공을 못 칠 수밖에 없는 건 아닙니다. 방법이 다 있어요. 이렇게 체크를 해봤을 때 외회전이 잘 되지 않는 분들은요, 어드레스 했을 때 왼손 그립을 좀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평소에 잡는 그립을 한번 보여드리면 저는 뉴트럴에서 살짝 스트롱한 느낌으로 왼손 그립을 좀 돌려 잡는 편이에요. 요렇게 잡는데 이거보다 장갑의 찍찍이가 더 많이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돌려 잡아주세요. 왼손 그립을 평소보다 정면에서 봤을 때 장갑 찍찍이가 더 보일 수 있게 돌려 잡는 거죠. 슬라이스 나면 훅 그립 잡아라. 이거 너무 그냥 뻔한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너무 중요한 부분이고 모두에게 모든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 다 돌려잡으세요. 이건 아니에요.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게 잘 되는 분들은 원하는 그립을 혹은 뉴트럴 그립을 잡으시고 왼팔에 외회전, 내회전 해주시는 게 좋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깨가 안 돼요. 그런 분들이라면은 왼손을 돌려잡는 게 왼팔을 돌리지 않아도 클럽 페이스를 잘 닫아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 됩니다.
근데 저는요, 슬라이스 나는 분들 보면 거의 열의 아홉 분들은 다 위크 그립을 잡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기본적인 그립은 체크하지 않으시면서 스윙으로 어떻게 보상 동작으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일단 아, 내가 슬라이스 난다 그러면 그립만 조금만 바꿔 잡으셔도 미스를 되게 줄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모든 분들 한 번씩 체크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보면은 지금 테스트한 거 있잖아요. 왼쪽 팔꿈치가.
네, 이거.
근데 사실 아시겠지만 프로 선수들은 진짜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고 스트레스도 엄청 열심히 하면서 하잖아요.
네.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너무 좋은 포인트가 뭐였냐면은 일반 골퍼분들은 사실 그러실 시간도 없으신 분들이
네. 아유, 그럼요.
맞아요.
대부분이고,
네.
맞아요.
연습할 시간도 없죠.
그러니까 그 안 되는 범위 내에서 뭔가를 변형해서 치는 그게 되게 필요할 것 같은데 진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지적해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예.
근데 이거를 뭔가 돌려잡는 게 약간 정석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건 그냥 맞춰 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좋은 방법입니다. 아주 현명한 방법이에요. 안 되는데 계속하는 것보다 내 몸에 맞는 스윙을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제가 비교를 한 번만 해보자면은 옆에서 이렇게 딱 보여드릴게요. 왼손을 제가 굉장히 스트롱 그립을 잡고 왼손을 좀 돌려잡을게요. 돌려잡고 왼팔을 살짝만 외회전을 해줘 볼게요. 이때의 제 클럽 페이스 모양이랑 왼손을 이번에는 뉴트럴 그립을 잡고 똑같이 왼팔을 돌려볼게요. 이때의 클럽 페이스 모양이랑 여러분 어떤가요? 다르죠? 왼손을 많이 돌려잡기만 해도 왼팔을 살짝만 돌려도 클럽 페이스가 훨씬 더 쉽게 닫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왼손 그립을 바꾸는 게 클럽 페이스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주 쉽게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이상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테스트 해봤을 때 이 어깨가 좋으면 당연히 이렇게 정석적으로 하면 좋죠. 하지만 안 된다면은 이 방법 또한 아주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오른팔 말고 왼팔로 회전을 잘 해주셔야 클럽 페이스를 잘 닫을 수 있기 때문에 왼손의 움직임을 연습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건 안녕.
네.
<laughs> 네, 끝났어요.
마술 시간 끝났나요? 네.
오늘 준비한 마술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우선 왼팔의 움직임을 설명을 드렸고요.